Adisebaba.
인어공주와 바다 마녀 베가. 아주 먼 옛날 굉장히 깊은 바닷속에는 각양각색의 멋진 생명체들이 살고 있었어요. 돌고래들은 수영을 하며 노래를 불렀고 거대한 고래들은 작은 물고기와 함께 춤을 추었어요. 한편 인어공주 아리아는 가끔씩 바닷속 왕국에 사는 언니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때로는 에드워드 왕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했죠. 노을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그렇죠, 왕자님? 진짜로 하늘이 잠드는 것처럼 보이네요.
공주도 잠이 들면 노을만큼이나 아름다워요, 아리아.
아름답고 평화롭고 즐거움이 가득한 바닷속 세계에는 베가라는 사악한 마녀도 살고 있었어요. 저 조개들 좀 치워봐. 대체 어느 길로 가야 할지 헷갈려 죽겠으니까.
알겠습니다, 마녀님. 저리 길을 비켜라.
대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어딜까?
물속에서 뭔가를 찾아내는 건 너무 어려워요, 마녀님.
그렇지. 그래도 그 늙은 거북이 어딘가에 분명히 흔적을 남겼을 거야. 그날 베가는 바다에서 가장 나이 많은 거북이를 찾기 위해 길을 나섰어요. 베가의 꿍꿍이는 바다의 심장의 위치를 알아내는 것이었죠. 베가는 만약 바다의 심장을 손에 넣게 된다면 깊은 바다 왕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하지만 바다의 심장을 아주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되면 바다의 아름다운 생명체들이 모두 죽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은 알지 못했답니다. 악당들이 계속해서 늙은 거북의 흔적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을 무렵 바다의 왕 포세이돈은 인어공주 아리아를 만나러 갔어요. 저기 봐요. 저희 아빠 포세이돈이에요. 아빠!
아리아, 우리 예쁜 딸아.
어쩐 일로 이렇게 갑자기 오신 거예요, 아빠?
내 딸아, 사람들이 계속해서 바다를 더럽히고 있단다. 물고기들이 매일같이 쓰레기를 모으고 있지만 이젠 소용이 없을 지경이다.
백성들을 대신해 제가 사죄드리겠습니다, 포세이돈님.
사람들에게 바다를 오염시키지 말라고 가르쳐야 할 것 같네.
확실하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세이돈님.
포세이돈 왕이 떠나려 하자 인어공주는 바닷속 왕국으로 가서 자신도 도움을 주고 싶다고 말했어요. 아빠, 물고기 친구들이 깨끗한 바다에서 살 수 있도록 저도 도울게요.
포세이돈과 아리아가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를 모으고 있는 동안 바다 마녀 베가와 스네이크는 마침내 늙은 거북이 있는 곳을 알아냈어요. 하지만 거북이는 너무 깊게 잠든 나머지 도저히 깨울 수가 없었죠. 일어나, 거북이. 일어나란 말이야. 베가가 시끄럽게 쿵쿵 울려대고 스네이크가 주위를 헤엄치며 거북이의 잠을 방해했지만 늙은 거북이는 깨어나질 않았어요.
아, 드디어 거북을 찾았는데 계속 자고 있잖아. 이러다가는 거북을 깨우지 못할지도 모르겠어요, 마녀님.
그렇다면 이 맛있는 해초를 다른 거북에게 줄 수밖에. 바로 그때 맛있는 해초라는 말을 들은 거북이는 갑자기 두 눈을 번쩍 떴어요.
어? 누가 해초라고 말한 것 같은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그렇게 시끄럽게 해도 일어나지 않더니 해초라니까 일어나네.
내가 이렇게 오래 살 수 있는 건 다 잠 때문이지. <laughs> 하지만 맛있는 해초라면 기꺼이 일어날 수 있지. 내가 해초를 제일 좋아한다고 말했던가? 정확하게 몇 살이나 먹은 거야, 졸린 거북아? 150살 이후로 나이 같은 건 세지 않았어. 물론 10년, 아니 20년 동안 잠을 잤을지도 모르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나이가 더 많잖아.
오, 이거 맛있네. 해초를 제일 좋아한다고 말했었나?
그렇게 늙었다니 내 질문에도 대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야 어떤 질문인지에 따라 다르겠지.
바다의 심장이라는 돌이 어디 있는지 알아? 늙은 거북이는 베가의 말을 듣고 나자 잠시 몸이 얼어붙더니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그게 난 대답해 줄 수가 없겠어.
돌이 있는 장소를 알고 있다는 거군. 당장 말해. 바다의 심장은 어디 있지? 늙은 거북이는 계속해서 바다의 심장이 있는 곳을 말하지 않고 버텼어요. 대답하지 않겠다면 마법의 주문을 걸어버리겠어. 그러면 넌 영원히 잠들 수 없게 될 거야. 늙은 거북이는 베가의 마법의 주문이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래서 돌이 있는 장소를 얘기해 줄 수밖에 없었답니다. <laughs> 바로 그거야. 고맙다, 늙은 거북. 조금 더 있으니. 자, 이것도 먹으렴. 바다 마녀 베가와 스네이크는 바다의 심장을 향해 출발했어요.
늙은 거북이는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말하기 위해 포세이돈을 찾아 나섰어요. 바로 그때 포세이돈과 아리아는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를 치우고 있다가 늙은 거북이와 마주치게 되었어요. 여기야, 늙은 거북이도 우리를 도와주러 왔나 봐요.
아, 대왕님, 찾아서 다행이에요.
늙은 거북이야, 괜찮으니까 피곤하면 얼른 가서 쉬도록 해.
꼭 전해드려야 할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포세이돈님. 무슨 일인지 얘기해보거라. 그러니까 전 작년부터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문어 같은 여자가 와서는 해초를 주며 저를 깨우더니.
늙은 거북이는 방금 있었던 일을 포세이돈에게 모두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포세이돈과 아리아는 재빨리 헤엄치기 시작했어요. 너무 늦기 전에 바다의 심장 있는 곳에 도착해야 할 텐데. 바다 마녀 베가와 스네이크는 이미 바다의 심장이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베가는 자신의 문어다리로 바다의 심장을 움켜쥐고는 당기기 시작했어요. 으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무겁군. 베가가 바다의 심장을 막 움직이려고 하던 바로 그때 돌의 정령이 나타났어요. 멈춰! 멈추란 말이야! 바다의 심장에서 당장 손을 떼! 어? 넌 누구지? 바다의 돌은 내 거란 말이야. 저리 비켜! 베가는 바다의 심장에 깃든 정령의 말을 무시해버리고는 있는 힘을 다해 돌을 들어올렸어요. <laughs> 이제 이 바다 세계는 모두 내 거야. 바로 그때 포세이돈과 인어공주 아리아가 도착했어요. 베가, 당장 바다의 심장을 제자리에 돌려놔. 어서!
그렇지 않으면 모든 바다 생물들이 죽게 될 거야.
<laughs> 거짓말 마. 베가가 바다의 심장을 가져가 버리자 바닷물은 갑자기 그 푸른 빛을 잃어버렸어요. 물고기들도 더 이상 헤엄을 칠 수가 없었고 해초와 산호들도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바다의 심장도 그 아름답게 빛나는 광채를 잃어가고 있었지요.
베가, 너도 우리처럼 바다 생물이잖니. 그러니 함께 사라지게 될 거야.
바로 그 순간 베가는 자신의 문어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는 너무나 무서워졌어요. 거짓말이 아니었잖아. 내가 사라져버리면 깊은 바다 왕국도 차지할 수가 없지. 베가는 마침내 바다의 심장을 제자리에 돌려놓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러자 돌은 다시 반짝이기 시작했어요. 물고기들도 다시 헤엄을 쳤고 해초도 다시 생명을 되찾고 바다도 푸른빛으로 빛났죠.
포세이돈과 인어공주 아리아는 바다가 다시 살아나게 되어 기뻐했지만 원하는 걸 손에 넣지 못한 바다 마녀 베가는 화가 나서 자신의 동굴로 돌아갔답니다. 바다 심장의 힘은 다시 회복되었고 바다 생물도 다시 한번 활기를 되찾게 되었어요. 바닷속의 모든 생명체들은 바다의 심장을 지켜내야 모두가 영원히 자유롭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죠. 왜냐하면 바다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은 몸집이 크든 작든 사람도 물고기도 모두 책임이 있기 때문이랍니다.